급한 용변이 마려워 차를 세우고 근처 상가로 들어갔어요. 근데 상가 화장실 문이 다 잠겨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옆 건물 공터 쪽에 이동식 화장실이 있더라고요. 급한 마음에 얼른 들어가서 볼일을 봤습니다. 근데 누가 밖에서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. 아, 근데 곧 나가요. 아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아유, 얼른 나오세요. 저도 짜증나서, 아, 저기요. 저도 금방 돌아왔거든요. 좀만 기다려달라고요. 좋은 말로 할 때 빨랑 나와요. 얼른 나와요. 당장 나와요. 저도 화가 나서 대충 마무리를 하고 나가서 따졌습니다. 아니, 너무한 거 아닙니까? 그러자 그 사람이 어이없다는 듯이 저를 쳐다보면서, 아니, 이 사람이 지금 누가 알 소리를, 여기 이동식 화장실 설치업체라고. 이거 고객한테 납품 나갈 거라고. 이동식 화장실 주문받은 거 새 거를 당신이 지금 처음 쓴 거 아니야? 어떻게 하실 거야 이거 당신? 죄송합니다. 제가 깨끗이 청소해 놓을게요. 이게 청소한다고 되냐? 원래 이런 거 한 번 쓰면 완전히 중고품 되는 거야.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? 어떡하긴 이걸 사야지! 그날 저 싹싹 빌고 청소 깨끗이 하고 잡일까지 도와주는 걸로 해서 다행히 사진 못했습니다.
야, 이거 사다가 어디다 가나?